화요일 미국 주식 브리핑 바로 시작할게. 구독, 좋아요도 부탁해. 지난주에 버핏의 구글 투자 이야기했지. 어제 장세 안 좋은 가운데 좋은 소식이었고 엔비디아 어닝 왜 중요한지 같이 설명해 줄게. 장 뒷구간으로 갈수록 계속 빠져서 전지수 하락. 시장 전문가들도 장기적 우상향으로 보는데 단기적 퐁당퐁당 장세가 있을 수 있다고 봄. 투자 좀 어려운 시기이긴 함. 셧다운에 따라서 고용지표 등 주요 지표 없다 보니 연준의 정책도 보수적일 수밖에 없음. 페드워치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난달 구십사 퍼센트에서 지금은 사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점점 하락. 연준 내에서도 노동시장에 대한 우려파와 인플레이션 우려파들이 갈리는 중이야. 트럼프 인선 세 명은 인하, 기존 인원은 동결 주장 중. 국채 금리는 안전자산 선호 강화되면 떨어지니 소폭 하락. 달러는 잘 버티고 있고 익스트림 피어 단계 더 세지고 있네. 사실 주식은 지금부터 모아가야 하는데 하락 종목이 오천 개에 육박. 어제 말했던 구글 말고는 딱히 좋아 보이는 게 없지. 액면 분할한 넷플릭스인데 처음에 구십 퍼센트 내린 줄 알고 순간 놀램. 아마존도 회사채를 발행했어. 에이아이를 하는데 돈이 많이 필요한 거지. 다행히 회사채 수요가 많이 나와서 국채 대비 가격이 많이 좁혀져서 거래됨. 아마존 입장에서는 수요를 인정받으니 좋은 거이긴 한데 에이아이는 돈 먹는 하마 같은 거품론을 다시 불거지게 할 수 있는 스토리. 이쯤에서 제일 중요한 엔비디아 실적. 수요일 발표인데 엔비디아의 실적과 가이던스가 향후 향방을 가늠할 수 있음. 지금까지의 젠슨 발언은 좋은데 상당히 좋아도 시장은 생각보다는 덜 반응했던 사례가 많아서 좀 걱정은 됨. 자동차 주식도 대부분 하락했고 테슬라만 스티펠의 애널리스트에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기술 발전 근간으로 목표 주가를 사백팔십삼에서 오백삼 달러로 상향한 양자 컴퓨팅은 큐유비티의 뉴라웨이브 시스템 발표 계획에 상승했는데 전체 테마로 대두받지 못하고 나홀로만 상승함. 비트코인 이제 올해 상승분 다 반납인데 차트적으로는 분할 매수 시기 다가온 거라 생각은 함. 관련주들도 다 떨어졌고 트럼프 대통령의 약값 인하, 노보노디스크의 오젬픽 월 가격을 낮추는 기사가 나옴. 신규 환자는 두 달 동안 제일 작은 용량 백구십구 달러에 기존 환자는 사백구십구에서 삼백사십구 달러로 인하. 이거 비싼 거 아니냐 했더니 많이 먹는 사람들은 밥값이 줄어서 약값이 부담스럽지 않다고 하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내일 또 보자.